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 좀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진짜.
응.
우선 연습을 좀 더 해봅시다. 오케이. 어, 이 화살표 방향이 뭐라고 그랬지 그때?
In out.
In out인데
그, 그 방향으로 말리는 거죠. 지금 이게 요렇게 이거 안쪽으로 말리는 거지.
이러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말린다고?
요렇게 말리는 거죠.
그래? 그럼
얘는 이쪽 안쪽 안 in curl이지 얘는.
얘는 얘가 아웃. 너무 나 뭐.
이게 out curl.
아, 이렇게 바깥으로. 근데 in curl과 아웃 curl의 차이는 뭐예요? In curl은
In curl은 조금 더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고 컬은 좀 도시적인 느낌이.
아웃 curl은 도시적인 느낌? 뭐 그럼 나는 도시적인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해보지 뭐. 그 우선 뜨거운 바람으로
응.
얼마큼씩 잡아줘야 되는 거야?
In curl 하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찬바람 넣었어. 오!
응.
근데 느낌이 뭐냐 하면 얼마큼씩 머리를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음.
어떻게 밑에를 잡아야 되는 거야? 위를 잡아야 되는 거야? 그치?
저도 타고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제 머리를 많이씩 잡으면 안 되네. 어. 이게 아닌가? 어, 되기는 하는데, 아, 이 뭔가 어딜 잡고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조금씩? 오, 되기는 한다, 진짜. 되긴 하겠지. 근데 머리를 어떻게 해? 수직으로 잡는 건가? 어디 갔어? 그래서 해야 되나? 되긴 하는데 그 정은 실장이 해준 그 느낌이 아닌데? 된 거예요, 이게? 어, 뭔가 또 육십만 원을 버린 것 같은 느낌이 <laughs> 느낌적인 느낌이 또 전문가분께서 해주시죠.
어, 이게 뜨겁다. 바로 만지면.
그래서 여기를 잡으라 그랬어. 엣지 있게.
아.
위에를 살짝.
뭐야? <laughs> 얘가 되게 안 잡히네요, 생각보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돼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가야 되나? 잠깐만요. 조금만 더 해보면은 바람? 어,
됐어요?
뜨거운 바람? 이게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네요. <laughs> 어렵구나.
이거 어떡하지? <laughs> 너무 생각보다 안 말리는데? 바람이 생각보다 약한 듯한 느낌?
네, 더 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머리가 너무 조금씩밖에 안 잡히는데?
네, 너무 조금 잡히는데?
나 머리숱이 엄청 많은데 이거 언제 다 해? 연습을 좀 더 해봐야겠네. 유튜브로 공부를 더 해야겠다. 이렇게는 되긴 하는데
쉽지 않다.
좀 젖은 머리에 다시. 잘했다. 그 소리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이제 젖은 머리에 다시.
아, 젖으면 착 감길라나?
아, 이걸 나 어렵다. 나 이거 진짜 드라이기로만 또 쓰는 거 아니야? 숙제처럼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걸로. 뭐 언젠가는 여신머리가 되겠지. 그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엄청 잘 된다. 역시 전문가는 잠깐만 만져봐도 다르구나. 잘하는데? 나 잘 쓸 수 있을까?